안녕하세요, 석수농장입니다. 오늘 바람이 진짜 많이 불어요. 날씨는 너무 좋은데 조금 바람도 차고 구름도 좀 있고 해서 하우스 열었다 닫았다 하고 있습니다. 이제 제가 계속 밴딩 하고 있는데, 이제 밴딩 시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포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눈이 나고 이제 어느 정도 자랄 때까지는 이제 약한 거 건들면 많이 빠지죠. 이 부분이 많이 빠지는데 아마 다들 몇 개씩은 아마 1년에 하시면 몇 개씩은 분명히 빠지는 경험이 다 있으실 거예요. 뭐 저도 거의 뭐 6,000평 밴딩 뭐 저 혼자 다 하진 않지만 제가 하는 일이 뭐 1차랑 밴딩, 뭐 소독, 관수 뭐 이런 거 제가 하는 일 중에 많이 하는 게 또 밴딩이에요. 이제 가지 유인이라고도 하죠. 이제 뭐 지역마다 조금씩 다르고, 이제 보통 이제 조금 부지런히 하면 이제 조금 일이 좀 안 바쁠 때 미리미리 조금씩 해놓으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이제 밴딩을 조금 일찍 시작해요. 그러면 아무리 잘한다고 해도 하루에 몇 개, 뭐 한두 개, 최소 한두 개 정도는 빼먹어요. 막 밴딩만 하루 종일 한다고 하면. 그게 굉장히 아깝고 스트레스 받죠, 그게. 그래서 이제 저희는 뭐 바쁘기도 해서 손이 늦게 가는 것도 있지만, 그래서 밴딩을 일찍 안 해요. 뭐 하면 할 수도 있지만 빠지는 것 때문에. 이게 그래서 저희는 꽃 필 때, 진짜 꽃이 한두 개 보일 때 멀칭 하고 나서부터 밴딩 막 하기 시작을 해요. 뭐 적심이랑 같이. 근데 그 시기가 되면 잘 안 빠져요. 근데 그래도 빠져요. 그 시기에 해도 빠지는 애들은 빠져요. 역으로 이게 살짝 되게 단단해 보여도 분명히 빠지는 애들이 있어요. 이제 그래서 제가 이제 그 다음은 적심을 하게 되면 이제 앞 위로 쭉쭉 생장점이 이제 없어졌기 때문에 이제 나무가 이제 두꺼워지고 꽃 쪽으로 영양분이 가잖아요. 그러면서 그 부분이 나무 이제 요 부분이 계속 이제 짱짱하게 잘 붙어요. 그럼 이제 적심을 하는 순간부터 저기가 더 단단해져요. 근데 적심을 조금 빨리 할수록 더 빨리 단단해지죠.
이제 그래서 이제 처음에 한번 이제 조금 적심하면서 얼추 밴딩을 해놓고 저희는 이제 막 또 너무 얼기설기 막 위치가 안 좋은 거는 그냥 놔둬요. 그러면서 적심하고 나서 다시 이제 또 한 바퀴를 돌아요. 이제 화수 정리도 하면서 이제 좀 화수 정리 기른 것도 같이 정리를 하면서 밴딩이 제대로 안 됐던 거를 이제 한 번 더 이제 도는 거예요. 그러면 그때는 한 바퀴 돌고 나면 한 5일이라든지 한 일주일 정도 걸리잖아요. 그러면 그 다음부터는 이제 적심이 끝난 지 한 4, 5일 지났기 때문에 진짜 잘 안 빠져요. 그때 밴딩 마감하면 딱 좋아요. 저는 뭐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 그렇게 하면 한 바짜리 다 끝나도록 진짜 빼먹는 거 몇 개 없어요. 한두 개 정도 빼먹을까요? 일부러 그래서 되게 꼿꼿이 유인하려고 안 하거든요. 어느 정도만 딱 그 햇빛 서로 골고루 받을 수 있게 좌우로 이렇게 갈 거 가고 하면 크게 빼먹는 거 없으니까 좀 너무 서두르는 것보다 다른 일 뭐 이제 순 따고 적심하고 이런 거 하고서 해도 충분히 시간이 많아요. 이제 저도 이제 1차 꽃이 저 뒤쪽으로부터 지금 피고 있는데 이제 꽃 수정하기 전까지 시간이 생각보다 많기 때문에 그때 밴딩을 차차 이렇게 순서대로 이제 고든 거부터 순서대로 해서 적심 끝나고 하면 크게 빠지지 않고 스트레스 안 받고 딱 하기가 좋습니다. 그래서 조금 서두르는 것보다 늦게 하면 좀 더 안 빠지니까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서 한번 영상으로 남겨봅니다. 어쨌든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